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중순에 단풍이 됩니다. 철쭉에 드는 단풍, 그걸 한번 보러 왔어요. 홍색으로 불타는 듯이 붉은 단풍 철쭉이라는 것이 있어요. 작은 묘목에게도 단풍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네요. 어린 일 년생 묘목에게도 여지없이 단풍은 오죠. 노란 단풍도 같이 옵니다. 성의가 단풍이 지금 반 정도 들었네요. 꽃이 필 때는 그 꽃이 별이 빛난다 그래서 성의입니다. 별성자 빛나리자. 이 품종이 별처럼 빛난다는 꽃, 성의. 이것은 잎에 교리가 있네요. 꽃에 교리가 있는 게 아니고 이파리에 물이 들어있어요. 철쭉은 이런 단풍 보는 재미가 꽃 보는 재미만큼이나 있어요. 수의예요. 수의라는 품종은 아직 소재로 나간 적이 없는데 아주 구화입니다. 그러다가 제가 다시 이걸 시작하려고 예, 모종을 준비하고 있어요. 하루라라, 봄의 향연이라는 그런 품종인데요. 이파리에 저런 자색 무늬가 들어와 있네요. 서감, 예, 철쭉이 아주 맹이라는 품종, 흰꽃 붉은 꽃이 피는 맹이라는 품종, 아주 꽃 모양이 반듯하면서 질감이 아주 선명하게 나타나는 맹이라는 품종. 홍염경, 예, 은은하게 꽃이 붉은 꽃도 아니고, 예, 그 물감을 붉은색하고 다른 여러 색을 섞어서, 예, 나타내주는 그런 색깔이에요. 아주 고풍스러운 그런 색을 하고 있는데 아직 소개가 많이 안 돼서 잘 모르실 거예요. 예, 근상 소재가 나오는 대로 소개해 드릴게요. 하루라라가 많이 단풍이 든 모습이네요. 약해비수가 이렇게, 예, 단풍이 드네요. 완전 홍색은 아니고 주황과 홍색에 가까운 그런 단풍이 들고 있네요. 이것은 화철이라는 건데 홍화철, 홍색으로만 꽃이 피는 홍화철을 또 좋아하시는 분이 많으셔서 단독으로 또 삽목을 하고 있어요. 도향의 월도 지금 나와 있고요. 수양을요, 예, 적치라는 품종도 예, 단풍이 서서히 물들어가고 있네요. 향기철쭉이 아주 진하게 단풍이 들고 있어요. 사랑이라는 품종도 단풍이 들어가고 있네요. 아직 소재로 나와 있는 것이 없어서 아쉬움을 사고 있고요. 미녀라는 품종도 이파리에 예, 교리가 줄무늬가 나와 있네요. 미녀, 요것도 미녀인데 요건 단풍이 아마 든 미녀이네요. 채희, 예, 제가 여기 가을만 되면 꽃보다도 더 뭉클하게 아름답게 보이는 그런 단풍이 하나 있어요. 환희천. 요 뒤에 것도 환희천, 예, 단풍이 아주 올라운드로 전체자, 예, 현란하게 교리, 무지 하며 할 거 없이 그냥 다 나오는 그런 환희천. 꽃도 하얀 꽃, 붉은 꽃, 아름답게 피는 꽃인데 천유랑 홍이, 황 이런 꽃들에 밀려가지고 길상천 <laughs> 이런 꽃들에 밀려서 아직 잘 모르시는데 이 꽃도 예, 나오면 많은 분들이 찾으실 겁니다.
자소정이네요. 아주 홍색으로 핍니다. 처음에는 자주색으로 물들어 있다가 홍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죠. 노란색으로 드는 소령. 소령은 노란색으로 물이 듭니다. 묘목에게도 서서히 단풍이 들어가고 있네요. 가을에 보는 철쭉, 단풍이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